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삼월 코코페 날이고, 자, 아침이 또 밝았으니 화장을 하고 저 뭐야 지하철을 타러 가야 합니다. 지금 또 민기적거리 다 준비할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후다닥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답니다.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후딱 준비하고 또 가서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제 트윈인 마지. 지금 열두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고, 오늘 눈비 와서, 어, 오늘 왜 이렇게 싸가지 없게 생겼지? 오늘 눈비 와가지고 <laughs> 뭐예요 그 눈비?
원래 그렇게 하고 맞잖아요.
뭐냐고요. 오늘 저희 그, 그, 그래요.
원래 내가 조금 싸가지가 없어도 돼요.
눈비 와가지고 날이 너무 춥네요.
뭐야, 나 머리 왜 이래? 왜 솜사탕 있어? 아무도 안 돼.
알았어.
아,
저희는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내가 밀고 있는 나이들. 오늘도 어김없이 라멘집에 왔습니다.
아, 확실히 여기가 편하다. 아, 너 오프닝을 타는지 몰랐어. 다시 다시 꼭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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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늘도 어김없이 라멘 먹었습니다. 오늘 미래의 라멘. 원래 저희의 노가라였는데 말이죠. 빼앗겨 버렸네요.
왜 이렇게 얘가?
너 근데 가발 세팅이 눌리니까 애가 너무 동그래진 것 같지 않아?
어, 맞아. 근데 귀여워. 자다 깨는 거. 자연스럽게 잘 만진다. <laughs> 거울도 없이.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있어서.
아무래도 본인 머리니까.
아,
아무래도 본인이니까.
귀여워.
나도 얘 안 죽어.
우와.
나이스.
점점 뾰족뾰족해져.
저희 밥 먹고 나와가지고
이런 건 잘할 수 있거든요.
<laughs> 저희 삼서코팟을 만났어요.
안전바위 구간 되었습니다. 운행 중 자리에서 일어나거나 뒤를 돌아보거나 핸드폰 사용하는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고요. 어지럽거나 하차 원하신다면 머리를 깨끗이 정확하게 만들어주세요.
제일 최근에 한 게, 아,
아니, 아도니스 아니고 아도니스.
행복은 출발!
헬름 헬름. 저희 서코 양해 출연해준 해삐 언니고요. 가론이어 나오실래요? 일로 오세요. 모자이크 필요하시면 말 해드리고.
저희 복숭아.
아기 복사. 저거 슈가발 두 개로 세팅한 거예요.
아니, 나 이거 듣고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아니, 진짜 세팅한 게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 <laughs> 이게 수습을 해놓으신 게 너무 신기하고 대단하지.
저희 다음 영상에 두 분 또 나와요. 내일 나올 춘수까지.
어.
오늘도 얼굴 괜찮은데 날씨 때문에 의상이 너무 좀 일로 올래요?
오늘도 얼굴 다 나쁘지 않아. 안녕. 오늘도 익숙한 파란 배경. 아니 이거 바람 뭐예요 이거?
바람 대박이야. 고정이 안 돼.
아, 오실래요? 화면이 없어가지고 화면 자체가 밝기가.
아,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감튀를 찍어 먹어보고 싶은 맛이야.
아, 너가 마제가 이걸 먹고 저한테 맛을 설명한 게 있거든요. 한번 해봐.
이게
그 안에 쌀이 씹혀가지고 식감이 좀 신기해.
근데 맛있어.
<laughs> 아니 왜 저래? 개웃겨. 진짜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뭐 먹는 말 안 돼?
맛있는 거.
오늘 밥 먹는데 이재미
이해가 안 가요.
이재명을 맞다고요? 이재미 맞네. 아, 저 봐. 뒤도 나랑 똑같이 안 좋아. 안녕. 여덟 시가 넘은 시간 이제야 퇴근합니다.
안녕.
자, 오늘 저의 트윈이었던 마지입니다.
아, 이, 여기가 톰이고 여기가 제리예요? 너무 좋아요.
저희는 다음 우리 다음 플랜 없지?
아, 하나도 없어.
다음 플랜 하나도 없어.
글죠, 글죠? 저랑 있어요.
맞아요. 조금 많아요.
아주 많아요.
<laughs>
이제 다음엔 제가 아닌 해피님이 옆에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내일 빼고 빠른 트윈이 해피 언니랑의 트윈이.
이제 이제 난 없어.
내일 코로로 만나요.
야.
오늘은 삼월 삼십일, 어제 토요일하고 다음날 일요일 코코페 날이고요. 지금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됐고, 오늘은 저 뒤에 있는 쿠로, <clears throat> 하이큐의 쿠로오 테츠로 저지 버전을 하고, 또 이제 오늘도 지하철 타러 가야 되기 때문에 후다닥 준비하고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지금 여덟 시 반 정도 돼갖고 이제 후딱 나머지 짐 챙겨서 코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닭벼슬을 쓰고 호텔에 들어왔어요. 오늘은 햄버거 먹샘 오늘 저의 트윈은
안녕하세요.
늘 자주 보던 그 아이예요.
자막 이렇게 나란히 두 개.
아이 필요 없다니까. 우린 이제 필요 없어. 우리, 그, 우리는 이제 그런 사이 아니야.
음.
지금 햄버거 먹으러 왔고요. 앞에 캔마가 오늘 <clears throat> 일찍 퇴근하기 때문에 밥 먹고 바로 사진 끼리러 갑니다. 스포하지 마세요.
야, 어라.
이게 뭐야 이거.
나도 트친이 미카하고 데이트해줬으면 좋겠다. 빤히 쳐다보고. 빤히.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빤히.
어제 이미 세 명한테 당했는데 오늘 너한테도 당하고 있어.
빤히. 우리도 코스하고 원화전이 나갈까?
눈아요, 눈. 눈, 눈 온다고요, 눈.
응. 그만. 아, 그래. 그렇네요. 에옹스 에옹스.
어, 너무 못생겼다.
뭐라는 거임, 뭐라는 거임.
유기습니다.
갑니다. 야, 잡히나? 아, 어, 잡힌다. 눈 와요. 눈 와요, 눈.
눈이 와서 그렇게 좋지 않아.
어, 보인다. 이게 할 말이 좀 많은데요. 얘랑 트윈을 재작년 십이월에 뛰고 다른 행사는 늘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뛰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도 눈이 왔어요. 근데 오늘도 눈이 옴. 실시간 날씨 공유합니다. 이게 삼월 말에 날씨가 맞다고요?
진짜 처음 들어봐. 협력하지 않은 게 없어.
음악회분들이랑 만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하나 전 에프원 들고 갈 거니까. 에프원 들고 갈 거니까. 어, 나 그럼.
대박이다. 장소에 와서 뭘 먹을 수 있...
아리따운 무대 끝난다고 근데.
우리의 우리엘이었습니다. 우리엘 럭키였고요. <laughs> 아, 심파 너무 갭 차이가 커. 우리엘 심파치.
그리고
벌써 여섯 시가 넘어버렸습니다. 난 분명 트윈을 세 시에 보내고 다시 여기로 와버렸고 옆에 이 똑단발머리 가야님이세요.
싫은 대로.
나 평지마요. 이제 퇴근합니다. 다음 행사 코스온이에요. 무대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양일 무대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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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파이팅!
그러면 다음 행사 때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